자, 안녕하십니까, 박선생입니다. 어, 유월 십이일 토요일 하이로우게임 백오만 원으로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게 장줄이 이렇게 나와. 예, 장줄은 일단 끊긴 상황인데 여기서부터는 좀 천천히 한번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장줄 다음에는 뭐 퐁당 구간 온다고 네, 많이들 예상하시죠. 야, 근데 Q 복사, 지금 Q가 두 번 연속해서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서는 말씀드린 대로 금액 좀 더 올려서 블랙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발. 왜 이럴까? 자, 세 번째 배팅도 금액 올리는 거 없이 그대로 블랙입니다. 좀 진작에 좀 나오지, 씨발. 또 먹죽이야, 하필. 자, 그럼 여기서는 금액 좀 낮춰서 가자. 어, 삼십만 원으로 이번에는 로우. 자, 일 점 육오 배당입니다. 자, 일단은 뭐 천천히 지금 금액 올라가고 있고, 음, 아직까지는 뭐 구간 그렇게 뭐 나쁜 것도 없습니다. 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일, 이, 삼 구간 예상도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일단 레드로 한번 올리고 나서 봐야 될 것 같네요. 하, 그렇지. 자, 뭐 두 배 달성까지는 삼십 정도 남았고, 여기서는 제가 삼십 다시 블랙으로 한번 꺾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승률 아직까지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 딱 좋다, 딱 좋아. 어. 자, 이런 데는, 자, 이거 오만 원 뛰기는, 오만 원 먹기는 백만 원씩 들어가 줘야 돼. 이 복사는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로. 거의 뭐 이건 롤링 채우기용이지, 롤링 채우기용. 자, 일단 이백까지 또 달성을 했고, 여기서는 혹시 모르니까 제가 금액 좀 낮춰서 십오만 원으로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우입니다. 아, 씨발, Q가 왜 나오냐 또. 잘 가다가 이런다니까.
아, 씨발, 이거 잘못 들어갔다. 좀. 그래, 뭐 일 점 삼삼이니까. 와, 씨. 자, 이렇게 되면 일단 롤링은 뭐 다 채웠고, 자, 레드로 이십이만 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 딱 좋다 진짜. 자, 그러면은 야, 여기서 일 점 삼삼 들어가는 거 나쁘진 않은데, 어, 이번 턴은 한 회차 쉴게요. 또 내가 안 들어가니까 나오는 거지 뭐, 씨발. 자, 뭐 뒤지면은 바로 끝내는 걸로 하고, 이러면 진짜 뒤진다 근데. 자, 블랙으로 들어갔습니다. 와, 야, 씨발, 이게 나와버리네 또. 자, 그러면은 십팔만 팔천삼백칠십이 원. 자, 레드로 삼백 채우자, 깔끔하게. 어. 아, 씨발. 꼭 이지랄로 뒤진다니까 갑자기. 씨. 제발 좀 먹자, 제발 좀. 어? 자, 그러면 오늘 백오만 원 출발했었죠. 네, 최종적으로 뭐 삼백이만 오천이백 원에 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표한 대로 일단 세 배 달성을 했고, 내일부터는 또 금액을 좀 더 낮춰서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